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정말 놀라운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코인 시장에 큰손으로 알려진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수장이 최근 20억 달러 이상을 들여 비트코인을 매수했죠. 그런데 여기서 더 놀라운 것은 시바이누 코인도 대량으로 매수했다는 사실인데요. 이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시바이누의 미래에 대한 기대감이 한층 더 높아지고 있는데, 비트코인의 상승세와 시바이누 코인이 1달러에 돌파할 수 있을지에 대한 궁금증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코인에 대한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의 관심까지 더해져 이 기대감이 더욱 뜨거워지고 있는데요. 여러분, 우리 시바이누가 정말로 큰 가능성을 가지고 있을까요? 오늘 영상을 통해 저와 함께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집중해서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 오늘은 전세계 crypto 시장에서 가장 핫한 코인 중 하나인 우리 시바이누가 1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바로 어제죠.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무려 20.3억 달러를 투입해서 비트코인을 대량 매입한 소식, 그리고 그 뒷배경에 있는 충격적인 시나리오를 공유하려고 하는데요. 지금의 상승장은 단순한 유행이 아닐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게다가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가 시바이누 코인을 은밀하게 밀어주는 조짐이 포착되었다는 이야기까지. 자, 과연 이 모든 요소들이 맞물리면서 시바이누가 전례 없는 역사를 쓰고 1달러라는 상징적인 가격에 도달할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일단 최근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발표한 충격적인 비트코인 대량 매수에 대해 이야기를 해볼게요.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설립자 마이클 세일러는 무려 20억 달러 이상을 들여 27,200개의 비트코인을 매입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번 매입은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비트코인에 대한 신념을 보여주고 있고, 현재 그들의 보유 비트코인은 총 27만 9,420개에 달합니다. 이 정도 역대급 규모의 매수는 비트코인의 상승 랠리에 강력한 추진력을 줄 수밖에 없죠. 여러분, 여기서 믿기 힘든 충격적인 소식을 하나 더 들려드릴 건데요. 지금까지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마이클 세일러는 비트코인 강세론자로서만 알려져 있었죠. 그런데 최근에 비트코인에 20억 달러를 투입하며 그가 발표한 또 다른 매수 소식이 있는데요. 바로 우리 시바이누 코인을 비밀리에 대량 매입했다는 겁니다. 그 물량이 무려 조 단위에 달한다는 블록체인 데이터가 돌고 있는데요. 이건 단순한 재미가 아닌 전략적 판단일 수 있습니다. 마이클 세일러가 이렇게 시바이누 코인에 관심을 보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의 측근들에 따르면 이번 결정은 단순히 밈코인에 투자하려는 것이 아닌 차세대의 디지털 자산 생태계를 염두에 둔 전략적 포석이라고 합니다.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비트코인을 넘어선 새로운 가능성으로 시바이누를 바라보고 있다는 거죠. 그의 투자 철학은 보통 장기적 가치와 미래를 선점하는 선구자적 안목으로 유명한데요. 그렇다면 우리 시바이누 역시 그의 비전 속에 들어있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죠. 게다가 세일러가 이번 매수 발표와 함께 비트코인과 시바이누는 상호 보완적이다라는 발언까지 남겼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발언은 그의 트위터에 이전에 올라온 적이 있어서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그는 시바이누를 일종의 비트코인의 동생처럼 바라보고 있으며 두 코인이 함께 전 세계 crypto 생태계를 확장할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보고 있다는 거죠. 이건 단순히 또 하나의 밈코인이 아닌 세일러가 디지털 미래를 예측하면서 내린 결단일 가능성이 큽니다. 마이클 세일러가 이런 판단을 내렸다는 소문이 사실이라면 그의 영향력 아래 시바이누 역시 엄청난 주목을 받게 될 것이고 곧 폭발적인 상승이 예상되는데요. 여러분, 만약 이 루머가 현실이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본격적으로 시바이누를 매수하기 시작했다면 시장의 신뢰도와 관심이 전례 없이 높아질 겁니다. 그 결과 시바이누의 가치는 이전보다 훨씬 빠르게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대로 시바이누가 상징적인 1달러에 도달하는 것도 이제 그리 먼 이야기가 아닐지 모르는데요. 또 재미있는 점은 세일러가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와도 상당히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는 점인데요. 트럼프는 정치적 네트워크를 통해 코인 시장에 대한 지지를 표현할 수 있고 일론 머스크는 이미 밈코인 열풍을 불러일으킨 왕이죠. 이들이 시바이누에 대해 긍정적인 신호를 보내기라도 한다면 시장 전체에 거대한 변화가 일어날 건데요. 그리고 세일러가 이들과 함께 만든 비밀 어젠다가 존재한다는 가설도 나오고 있는 상태인데 이 어젠다는 전 세계적으로 디지털 자산을 주류로 자리잡게 하려는 큰 그림인데요. 시바이누가 이 어젠다의 핵심 요소로 떠오르고 있다는 이야기가 해외 포럼에 퍼지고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시바이누는 단순한 밈코인이 아닌 거대 네트워크와 자본이 밀어주는 차세대 디지털 자산일지도 모릅니다. 여기서 정말로 주목할 점은 비트코인과 시바이누 사이의 관계인데요. 비트코인의 상승장이 시작되면 대체로 이더리움 같은 주요 알트코인들이 뒤따르고 이 상승 기운이 미쳐서 시바이누 같은 인기 밈코인들까지 영향을 미치게 되죠. 시바이누가 1달러까지 갈 수 있는 주요 변수가 바로 비트코인의 상승장인데요. 이번 상승장은 과거와는 다르게 더 거대한 흐름을 만들어낼 것이라는 예측이 많은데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거액 매입은 단순한 투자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만약 비트코인이 천정부지로 오르게 된다면 우리 시바이누 역시 이 기세를 타고 1달러 목표 근접할 수 있다는 건데요. 자, 여러분이 보신 것처럼 시바이누 코인의 1달러 시대는 이제 단순한 꿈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대규모 비트코인 매수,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의 은밀한 지지, 그리고 실제로 눈앞에 다가온 비트코인 강세장까지 이 모든 것이 시바이누의 날개를 달아줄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저는 조만간 불장이 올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고 시바이누가 1달러에 도달할 거라는 관점은 변함이 없습니다. 여러분, 불장이 오면 가장 급등하고 가장 상승률이 높은 코인이 무엇인지 알고 계신가요? 바로 밈코인 섹터입니다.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는 밈코인 중 하나인 페페코인도 23년도에 5일 동안 100만 프로, 한 달 동안은 500만 프로가 오른 코인인 거 아시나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우리가 좋아하는 시바이누가 밈코인의 대장격인 코인인 건 다들 잘 알고 계시죠? 그래서 우리는 또 다가올 밈코인 불장을 대비해 시바이누가 1달러에 도달하기 전에 미리 매수를 해놓아야 하는 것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시총이 낮은 해외 거래소 알트코인이나 탈중앙화 거래소인 덱스 거래소에 상장해 있는 비상장 코인들을 매수하여 시드 머니를 불려놓고 국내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시바이누 코인을 차곡차곡 매수해서 물량을 늘려가고 있는데요. 그래서 저는 평소에 해외 사이트나 텔레그램을 통해서 최신 코인 정보를 찾아보는 취미를 가지고 있는데, 다들 아시겠지만 국내 거래소에 이미 상장이 되어 있거나 상장 임박 이야기가 나오는 코인들은 1차적으로 해외 거래소나 덱스 거래소에서 최초 물량이 거래가 어느 정도 이루어진 후 국내 상장되는 것을 아실 겁니다. 하지만 저처럼 텔레그램이나 해외 커뮤니티를 통하여 국내의 정보가 아예 떠돌지 않은 시점에서 미리 선매수를 하고 있으면 최소 1000%에서 5000%까지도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들이 최근까지도 여러 개 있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덱스 거래소라고 불리는 장외 거래를 통해 특정 코인들로 수익을 봐오면서 어느 날 해외 익명 포럼에서 한 가지 신기한 글을 보게 되었는데, 사토시 2024 MM, 여기서 MM이란 마켓 메이커, 즉 시장 조성자라는 뜻인데요. 마켓 메이커 프로젝트라는 내용과 함께 다크웹 페이지라는 사이트 주소가 첨부되어 있어서 접속을 해보았습니다. 처음에는 정확히 주소를 입력했는데도 접속 자체가 안 되었는데, 혹시나 해서 다크웹에 접속 가능한 브라우저인 토르 브라우저를 통하여 접속을 시도해보니 그제서야 접속이 가능했는데요. 검정 배경의 화면에 사토시.2024라는 텍스트와 하단에 한글로 번역하면 프로젝트를 준비할 시간이 아닙니다 라는 글자만 보였는데, 제가 홈페이지를 들어가고 나서 다시 게시판을 확인해보니 바로 그 글이 삭제가 되어 있어 단순한 사이트는 아닌 것 같은 마음에 주소는 따로 저장해두고 다음날 새벽에 문득 생각이 들어 다시 들어가 보니 처음에 접속했을 시 보이던 페이지와는 다르게 나카모토라는 글씨로 변경되어 있는 걸 발견했습니다. 해당 텍스트를 클릭하니 내부 페이지로 접속이 가능했는데요. 해당 사이트는 특정 시간에만 접속이 가능하게끔 관리자 설정이 변경되는 페이지 같았습니다. 저는 다시 사이트가 닫히기 전에 빠르게 확인해야겠다 싶어 보던 중 프로젝트 리스트가 있는 걸 볼 수 있었는데요. 2017년부터 코인 거래를 해왔기에 해당 종목들 이름만 봐도 여러 사람들을 졸업시켜준 졸업코인 종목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 최소 상승률이 4000%부터 최고 4만 프로인 점을 감안하면 실제로 가장 적게 먹어도 40배, 많게는 정말 1000배도 상승분을 가져가실 수 있는 종목들이었습니다. 위에서 말씀드렸듯이 어떠한 세력 중 한 사람이 해외 포럼 사이트에 링크를 실수로 잘못 올린 후 바로 삭제한 것이 아닐지 들었습니다. 제가 본 사이트가 정말 저희가 말로만 듣던 세력이라고 불리우는 집단에서 만든 것인지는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제가 직접적으로 영상에 담지 못하는 디테일한 내용들을 체크하고 나서는 굉장히 신뢰가 가는 사이트라고 판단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해당 사이트 프로젝트 리스트 맨 아래에 마지막으로 올라와 있는 코인 종목이 눈에 익어서 확인해보니 국내 메이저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지만 아직은 위에 세 종목처럼 졸업 코인 이름을 들을 정도로 폭등하지는 않은 종목이 있어 저는 다음 코인 폭등 프로젝트를 진행시킬 종목은 해당 종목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 코인을 언제까지 작업기간을 두고 프로젝트를 진행시킬지는 모르겠지만 만약 이 종목이 과거의 종목들처럼 불장 때 졸업을 안겨줄 코인이라면 최소 5000%에서 10,000%까지도 상승을 바라볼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이 들어 저희 채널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께만 해당 코인 종목 정보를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참고로 앞으로 문의주시는 분들께 계속 정보를 드린다고는 말씀드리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제 영상 통하여 빠르게 문의주신 분들께 한정적으로 공개해드릴 예정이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꽤나 큰 금액을 넣어두긴 했는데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께서는 안전한 투자를 위하여 소액 금액만 매수해 두시길 권유드립니다. 해당 종목을 오픈하는 이유는 저는 이미 제가 가진 시드머니 할당량만큼 매수해놓기도 하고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시는 구독자님들과 함께 부자가 되어야 저희 채널도 믿고 꾸준히 시청해주실 것이기 때문에 서로 상부상조하는 마음으로 한시적인 공유해드릴 것이고, 일단 종목 공유 전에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댓글에 구독이라는 메시지 하나 남겨주시고요. 상단에 표기되는 제 개인 번호로 구독 완료라고 메시지 남겨주신다면 순차적으로 확인되는 대로 종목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아시다시피 저희 채널 구독자님들과 정보 요청해주시는 분들이 많기에 종목 답장 드리는 데까지 수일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구독자님들께서 넓은 마음으로 양해해 주신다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사실 음모론을 믿는 사람은 아니지만 실제로 이런 다크웹 사이트를 들어가 보니 아예 실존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평소에는 아무렇지 않게 넘어갔던 음모론과 세력설들이 조금만 관심 있게 보면 우리를 경제적 자유의 길로 가져다 줄 수도 있지 않을까요? 실제로 언론 보도에도 나오듯이 다크웹이라는 사이트는 실존하는 사이트들이며 일반적인 사람들은 접근할 수 없도록 설정되어 있다는 특성 때문에 많은 코인 투자자분들이 보지 못하셨던 정보 저희 구독자님들께만 한시적으로 제가 공개하도록 약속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